뉴트TV.
마지막 짐을 빼러 왔어요. 아, 떠난다니 슬프다 갑자기.
응? 보내야지. 간 친구들 보내야지.
슬퍼. 네, 마지막 서류를 떼러 갑니다. 이제 마지막 타는 거야, 디보.
어. 이름이 디보 이름 딱 감겼는데.
안녕. 디보? 디스커버리 스포츠여서 디보라고 했는데 사고 없이 너무 잘 탔어. 고마워. 마지막 인사.
디보야 안녕.
좋은 주인 만나렴.
다음에도 레인지로버는 어때?
잔고장이 많았다고 하는데 우리는 고장 한 번 없었어서 좋았어.
이 차 마지막 인사니까 기분이 이상하네.
다음에 또 만나요. 짠! 이번 언박싱은 바로 에스티로더의 리바이탈라이징 슈프림 플러스 유스 파워 크림인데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짜잔! 와, 고급지다. 그래서 이 크림은 깊은 보습감으로 피부 본연의 힘을 강화시켜주어 속부터 탄탄하게 차오르는 피부를 만들어준다고 해요. 일명 단단크림이라고 해요. 일단 피부에 한번 어떤지 한번 얹어볼게요. 항상 이런데 이렇게 잡는 게 없으면 불편하던데 이게 참 센스가 있네요. 끈적끈적한 제형은 아니고, 그리고 팔자, 그리고 볼, 그리고 턱 라인 이런 데에도 탄력이 개선되고 리프팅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열심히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이렇게 촉촉해요. 그리고 그 유명한 베스트셀러 제품 있잖아요. 그 에스티로더 하면 딱 갈색병. 그 갈색병과 함께 동안 파워 듀오로 사용하면 훨씬 더 동안 피부에 효과적이라고 하니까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거 같이 구매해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다음. 이 제품은 투쿨포스쿨의 워터리 블러 프라이머인데요. 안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짠! 근데 이 제품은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실 것 같아요. 그 2021년도 화해 어플 있잖아요. 거기에 프라이머 부분에서 1위를 수상한 프라이머고 워낙 유명한 제품이다 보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제가 일단 한번 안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이렇게 펌핑 제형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향도 너무 좋다. 제가 원래 좀 귀찮아서 프라이머 제품을 잘 사용하지 않았었는데 요즘에 유독 코 쪽에 너무 모공이 커져서 딱 그 쿠션을 바르면 진짜 약간 구멍 뽕뽕뽕 이렇게 돼서 보기가 싫더라고요. 그래서 프라이머를 한번 같이 사용을 해볼게요. 이쪽에 조금 이제 피부가 노화가 되면서 좀 처져서 저는 전체적으로 바르지는 않고 조금씩 모공이 좀 보이는 부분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코! 코는 정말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름에 이렇게 T존, 이때 피지 분비도 굉장히 활발해지고 뾰루지가 진짜 많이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이마 쪽이나 이렇게 코, 기름 많이 올라오는 부분에 이 프라이머를 사용하고 그 위에 쿠션을 바르면 확실히 뭔가 딱 유분을 잡아줘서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짠! 왔어?
어?
오빠 선물!
이게 뭐야 이거?
선물.
와우. 이게
결기 선물.
생각보다 크네.
아, 그래? 난 생각보다 화면이 좀 작다 생각했는데.
아니, 이 정도면 크지.
그래? 이거 게임 연결도 된대.
맨날.
게임도 되고.
아니 이게 그게 되나?
그냥 뒤에 있어.
USB 꼽는 거 있나?
끄안! 아빠 맨날 이러고 있지요.
이거를
마 뭐해?
빨래 널고 있지.
이걸 꼭 보면서 해야 돼?
심심하잖아.
오늘은 발렌타인데이예요. 그래서 제가 짠! 이렇게 준비를 했죠. 서프라이즈를 하겠습니다. 제이스 까볼게요. 이게 그 유상무, 개그맨 유상무 씨가 그립에서 팔던데 이게 뭔가 그래도 먹을 게 정말 많은 알찬 구성인데 가격도 착해서 샀습니다. 또 말 나온 김에 언박싱을 한번 해봅시다. 먼데이에디션 제품이고 올해 또 진주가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약간 어두운 컬러의 진주 목걸이인데 또 너무 이런 순백에 이런 하얀 거는 조금 부담스러울 때 있고 그래서 이게 좀 어두운 거는 좀 캐주얼하게 하기 좋고 그리고 보통 이런 실버 반지 같은 거 많이 하니까 딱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이런 티셔츠에도 괜찮고 꼼 싼 가격대는 아니었는데 이렇게 이런 마감 부분이 이렇게 흔들리고 좀 쓰다가 왠지 AS를 받아야 할 것 같은 느낌? 일단 두 번째는 짠! 제품은 애프터 홈파티 제품인데 이런 끈 디테일 같은 게 되게 깔끔하고 괜찮더라고요. 이제 날이 조금 따뜻해지면 맨투맨에 그냥 편하게 입거나 상의와 상관없이 잘 입을 것 같아서 바지 조거 팬츠, 밑단은 조거. 이런 핏의 바지인데 약간 아주 낙낙한 조거의 느낌은 아니고 짠! 인가? 반스 샌디리앙 콜라보 제품인데 제가 이 신발을 인터넷에서 보고 예쁘다 싶었는데 그때는 일본에만 발매가 됐었나 봐요. 그래서 일본 직구 같은 걸로 사려고 하다가 그냥 그래서 안 샀거든요. 근데 반스 매장에 갔는데 신발이 딱 있는 거예요. 신어봤는데 너무 편해요. 너무 편한데 너무 무거운 신발. <laughs> 뭔지 아시겠나요? 이렇게 outsole이 하나 더 끼워져 있고 여기 이렇게 디테일 레이스. 그래서 앞에 부분이 되게 좀 투박해 보이게끔 생겨서 이게 좀 넓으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 근데 이 outsole 때문에 너무 무거워요. 하지만 요거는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하다는 거. 이렇게 빼면 기본 반스 하이탑 느낌? 요즘 거의 차 타고 많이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걸을 일이 크게는 없거든요. 그래서 어우 무거워. 아, 짠. 짠.
이거 뭐야?
뭐겠어. 발렌타인데이 선물이지.
다 이거야?
까봐.
편집이야? 편집이네? 어떻게 이렇게 했지?
원하는 거 다 들어있지. 너 좋아하는 거.
아, 말랑카우도 있어.
말랑카우부터. 이거 키세스. 알지 이거.
내 스타일이야 이거.
완전 나 학습자 고등학교 때 많이.
이거 나 이거 좋아해. 나 이거 좋아해.
뭐 좋아해?
나 이거 크런키.
크런키.
빼빼로도 오리지널. 나 오리지널 좋아하잖아 나 원래.
그러니까 오빠 좋아하는 거 다 들어있더라고.
Oh my god.
이것도 그냥 그 줬어. 가나에서 나오는 거울.
이게 뭔데 이건? 아, 거울이네.
거울. 꾸안이 케이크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귀여워. 꾸안. 내가 주문한 건 검정 진한 갈색의 얼굴에 노랑 머리를 해주려고 이거를 주문했거든? 이렇게, 근데 내가 두 개 잘못 왔나? 두 개를 시켰나? 꾸안 맞는데? 아무튼 케이크, 이거 뭐야? 쿠키는 선물인 것 같은데. 맛있는, 그냥 사람 머핀 냄새가 나는데?
이거 얘가 없는 거야?
꿔니 먹는 거지.
얘 망고.
빵 아니고. 고 딸기고. 완성! 까까쟁이니까, 까까 귀신이니까 까까랑 이거 하트 풍선. 그리고 이거는 꽃풍선. 꿔니 좋아하는 터그놀이 장난감. 띠로리. <laughs> 아, 정말 내 이럴 줄 알았다. 꿔니 뭐예요? 지 꽃바람에 날아가니까 신기한가 봐. 2살, 우리 꿔니 2살. 꾸안이 오빠 노래 부르자. 시작.
자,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꾸안이 생일 축하합니다.
아니.
꾸안아, 가자. 이리 와봐. 아니, 기다려봐봐. <laughs> 여기서 먹어보자. 먹으려나? 얘 근데 뭐 새로운 거 잘 안 먹어봐가지고. 크림만 살짝살짝 먹고 있어. 지금 찍고 있어. 꾸안아, 맛있어? 아구 맛있어.